여러분 안녕하세요. 퇴촌 맑은숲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망 좋은 곳에 건축 가능한 토지가 경매로 나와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소재지는 양평군 강하면 전수리이고요. 전원주택이나 작은 건물 하나 지어놓고 힐링할 수 있는 주말농장 토지로 사용하셔도 좋을 만큼 멀리 보이는 강조망이 아주 일품인 토지입니다. 본건은 2회 유찰돼서 감정가의 49%인 2억 900만원, 평당 78만원까지 떨어진 토지인데요. 토지 면적은 251.98평, 약 252평, 도로 지분은 14.82평으로 약 15평 정도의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 적용하면 바닥 면적은 100평, 연면적은 252평 정도 대저택을 짓고도 남을 만큼 넉넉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들어오는 진입로가 협소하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요. 그만큼 주변 경관이 뛰어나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부동산을 찾는 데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매물 토지 주변으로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매물 토지 위치는 여기고요. 지금 2차선 도로에서 매물 토지까지 총 거리가 1.13km, 약 1km가 살짝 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수리는 남한강을 바라보고 있어요. 본 매물 토지에서도 만약에 건물을 짓는다고 하시면 멀리서 남한강이 보이는 그런 입지이고요. 또 매물 토지 인근에 IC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IC하고 여기 IC가 있어서 교통 입지도 좋고요. 전수리는 이쪽으로 가면 퇴촌면, 이쪽으로 가면 양평 생활권이 나오거든요. 두 지역 모두 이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요. 물론 서울 접근성도 좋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34079번이고요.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 전수리 70-2 외 한 필지이고요. 물건 종별은 대지입니다. 지목도 대라서요. 전용비가 무료입니다. 전용비만 약 4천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근데 4천만 원 정도 절약했으니 그 부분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266.8평이고요. 최초 감정가는 4억 2,796만 6천 원이고요. 감정가의 49%인 최저가는 2억 970만 3천 원, 평당가 78만 5천 원입니다. 3차 매각기일은 2024년 6월 12일 2억 970만 3천 원으로 시작합니다.
임차인 현황 보면요, 그 토지에 현재 누가 점유하고 있거나 농사를 짓거나 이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등기부 현황 보겠습니다. 2015년 3월 6일에 매매로 소유권 이전이 됐고요. 같은 해 3월 6일 대출받아서 잔금을 치른 것 같아요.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가 2015년 3월 6일 근저당이고요. 말소 기준 권리 이후로 발생된 모든 권리는 소멸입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매 물건 토지 주변으로 실거래가 한번 보겠습니다. 본건 토지거든요. 2015년 평당 50만원 주고 거래를 하셨고, 그 옆에 세컨하우스인데 아주 아기자기하게 예쁘더라고요. 관리를 잘 하셨는데 2013년도에 토지를 50만원에 매수를 하셨네요. 그 위에는 2022년 9월에 49만원, 작년 2월 달에는 평당 96만원, 95만원, 또 2018년도에는 68만원, 여기도 평당 68만원 이렇게 거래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매물 시세 좀 살펴볼게요. 본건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계획관리 267평, 평당 지금 현재 78만 5천원에 진행 중이고요. 그 위에 보면은 평당 98만원, 그 옆으로는 평당 110만원에 현재 나와 있고요. 본건 위치의 그 아래쪽에 있는 토지는 평당 160만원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약간의 경사가 있는 토지를 전 주인분께서 경계를 삥 둘러서 석축으로 쌓아놓은 것과 전용비 절감된 부분만 봐도 1억 정도는 절감된 것으로 사료되고요. 강 조망과 독립적인 위치로 세컨하우스, 주말주택, 주말농장 토지로 적합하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강하면 전수리 경매 물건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 그리고 또 입찰 산정 금액과 잦은 실수로 응찰하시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맑은숲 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요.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